안녕하세요. 유미디어 주식투자의 차호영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스튜디오드래곤이 왜 지금부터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 이유를 말씀드릴 겁니다. 현재 주가 오만 삼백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스튜디오드래곤, 어제 무려 십 퍼센트 정도 급등했었죠. 이건 단순한 상승이 아닙니다. 바로 폭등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 한한령 해제 기대감 폭발입니다. 어제 팔월 십구일에 중국 국가라디오 티비 총국이 공식 발표했습니다. 우수 해외 프로그램 소개 및 방송 촉진이라는 문구를 명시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구 년간 지속된 한한령이 드디어 해제될 거라는 신호입니다. 한한령이 해제되면 스튜디오 드래곤은 구작 판권 판매로 삼백오십억 원의 매출을 확보할 수 있고, 대작 두 편 동시 방영으로 사백오십억 원 매출 확보로 총 팔백억 원의 추가 매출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호재는 하반기부터, 두 번째 호재로는 이십오 년도 하반기 초대형 라인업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은 이십오 년도 드라마 제작 편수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할 예정인데요. 특히 하반기에는 tvN 수목 드라마 재개와 김은숙, 노희경 등 믿고 보는 작가들의 신작이 방영 예정되어 있고, 송혜교, 공유, 전도연, 김고은 등 글로벌 스타들이 출연하는 만큼 큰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반기에 몰려있는 만큼 실적 폭발이 예상됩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 증권사들의 목표 주가 상향인데요. 최소 육만 천 원에서 칠만 천 원까지 많은 증권사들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현재 주가는 저평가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현재 구간에서부터 최소 삼십 퍼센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어제부터 거래량이 폭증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기관과 외국인의 본격적인 매집 신호입니다. 특히 오만 원대에서 금일 잘 버텨주는 모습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것인데요. 실적을 한번 보시면 이 분기 실적은 매출 천백사십오억 원, 영업손실은 이십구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걸 보고 실적이 나쁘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악의 실적은 이미 주가에 선 반영되었습니다. 주가는 이미 삼만 육천 원대까지 하락을 했었고 지금은 회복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반기 각종 드라마와 오티티 제작으로 실적 폭발이 예상되고 이십오 년도 연간 실적 흑자 전환까지 확실하게 증권가에서 예상하는 만큼 지금이 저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스튜디오드래곤 과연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그 전에 저희 채널 오전 시황을 한번 보시면 현재 국내 증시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제 엔텔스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매일매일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주요한 종목들을 브리핑해드리고 타점을 제공해드리는 만큼 이 정보 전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지금 바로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이 사만 오천 원 지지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잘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부터 천천히 모아가시면 되겠는데요. 다만 현재 증시가 빠지고 있으므로 리스크 관리하며 진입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단기 목표가로는 이전 고점인 오만 칠천 원까지 무난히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중기적으로는 한한령 해제 본격화와 함께 육만 오천 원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중국 동시방영 성공과 연간 실적 개선, 글로벌 콘텐츠 수혜를 받기 시작하면 충분히 팔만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현재 구간부터 이 사만 오천 원 구간까지 열어두고 천천히 매집하시면 올해 하반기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스튜디오드래곤이 지금부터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는 중국 한한령 해제로 연간 팔백억 원의 추가 매출 확보와 하반기 초대형 라인업으로 실적 개선이 확실해 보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완벽한 저점 반등 구간이며 현재 주가 오만 이백 원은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상황은 정말 완벽합니다. 재료도 살아있고 실적도 있고 차트도 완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십 퍼센트 상승하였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좋은 종목들 매일매일 텔레그램에서 집어드리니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급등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수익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종목이 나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일 종목이 나갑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셔도 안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텔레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보고 있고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시고 이 종목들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제가 돈을 드리는데도 안 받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놓친 종목들이 아쉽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 모든 종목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급등주 찾는 거에 매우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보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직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들어와서 종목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땅에다가 돈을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빨리 들어와 보시고, 특히 개인 투자가 어려운 분들, 주식 초보라 뉴스를 봐도 모르겠는 분들, 자식 대신 스스로 노후 책임이 필요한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만 보신 분들 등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인 만큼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이지만 이 방에 입장해보는 건 한 번쯤 꼭 해보셔야겠죠. 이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 다 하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고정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오 초도 안 걸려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방은 소수정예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어 선착순 오십 명만 받고 있고요. 추천주 이외에도 제가 한 분 한 분 관리를 해드리는데 너무 많아지면 한 분 한 분 케어가 안 되니 이렇게 진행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방은 백 퍼센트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어 한번 들어와 보시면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수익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입장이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 두시기 바랍니다.